안경하세요. 눈이 가는 채널 안경선배입니다. 어느새 겨울이 코앞으로 다가왔어. 오늘은 겨울이면 우리를 괴롭히는 적 김서림 방지에 진심인 기업 뷰오케이에서 제품을 리뷰해달라는 요청이 와서 이렇게 찾아왔어. 김서림은 이전에 다뤄왔기 때문에 안 찍으려고 했는데 제품군을 친환경 소재로 업그레이드하고 극한 환경용으로 프리미엄 라인까지 만들면서 만족할 성능을 낸다고 자부하더라고. 그 자신감이 궁금해서 리뷰를 수락하게 됐지. 렌즈 김서림만 비교하는 거 식상하니까 실제 생활할 때는 어떤지, 내가 하루 동안 안경 아래 한쪽만 뷰오케이 프리미엄 제품을 사용하고 비교하면서 직접 보여주도록 하려고. 자, 이제 김서림 방지 안경 닦기 영상은 이걸로 끝내자. Let's get it. 뷰오케이. 현재 시각 오전 7시. 나는 아침에 잠도 깰 겸 운동으로 하루를 시작해. 자고로 몸이 건강해야 정신이 건강하다 가 내 신조라고. 헬스장에서 김서림은 안경 쓴 사람들을 정말 괴롭히는데 은근히 헬스장에서 볼 게 많어. 원판 무게나 운동기구 위치를 정확히 파악해야 되는데 김이 서려버리면 너무너무 짜증이 나지. 하나, 둘, 하나, 둘. 이제 더 이상 못 참겠다. 바로 뷰오케이로 해결해보자고. 확실히 뷰오케이 프리미엄 제품을 바르지 않은 쪽과 차이가 나는지 보기 위해서 왼쪽에만 뷰오케이 프리미엄 제품을 도포하고 실제 운동을 하면서 차이가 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할 거야. 뷰오케이. 좋아. 다시 운동을 시작해보자고. 하나, 둘, 하나, 둘. 도포한 쪽은 확실히 김이 서리질 않네. 보통은 입김이 뜨겁고 온도가 많이 변하기 때문에 다른 제품들은 결로 현상이 발생하기도 하는데 이날 내가 운동할 동안은 결로 현상을 전혀 느끼지 못했어. 좋아. 날쌘 내 다리 움직임 잘 보이나? 맛있군. 맛있어. 시간이 조금 남아버렸네. 이럴 때는 내 몸 중에 자신을 혹사시켜달라는 내면의 소리에 집중하면 돼. 잠시만, 뭐라고? 안 돼. 어제 했잖아, 어깨야. 조금만 참으렴. 이번엔 가슴이 차례야. 자, 가슴아. 하나, 둘, 뷰오케이. 자, 운동 끝! 너무 상쾌한걸? 이제 body check 시간이라고. 습기가 가득한 샤워실에 들어갔을 때도 과연 괜찮은지 확인해볼까? 오, 확실히 샤워를 하고 나왔는데도 습기가 차질 않아. 뷰오케이. 자, 즐거운 운동이 끝났어. 이제는 아침을 먹어야겠지? 맛있는 걸 먹고 싶지만 양심상 오늘은 살이 별로 안 찌는 요 작은 컵라면으로 대체하도록 하려고. 자, 운동이 끝나면 라면을 맛있게 먹는 방법이 있는데 바로 요렇게 나를 보면서 나를 느끼면서 먹는 거야. 한 입 넣고 좋아. 한 입 또 먹고 좋아. 뷰오케이. 라면을 먹는데 아, 역시 김서림 때문에 먹기가 너무 어려워. 이럴 때 말이야, 뷰오케이가 필요할 것 같아. 오, 확실히 이 정도의 강한 김은 국밥 먹거나 그럴 때 더 심한데 유지력이 대단한 것 같아. 역시 뷰오케이.
식사도 마쳤겠다 그러면 다들 참을 수 없는 게 있지. 바로 카페인. 나 또한 굉장한 커피 매니아로서 집에 각종 머신들을 구비하고 있지만 왠지 사 먹는 게 더 맛있단 말이야. 먼저 향을 즐기고 천천히 음미하면서 맛을 즐겨보자고. 아이스 아메리카노는 금방 얼음이 녹아버려서 말이야. 진정한 매니아들은 뜨거운 아메리카노를 먹지. 하지만 이 아메리카노를 마실 때도 방심할 수 없지. 내 시야가 흐려진 사이 천생연분이 지나간다? 넌 김서림 때문에 천생연분을 이룰 뷰오케이. 자, 바로 이럴 때 뷰오케이가 필요하지. 아까 컵라면 먹을 때도 그랬지만 강한 김에도 무리가 없고 뭐니 뭐니 해도 두세 번 정도 쓰면 김서림 방지 효과가 좀 약해지는데 뷰오케이 프리미엄의 지속력은 확실히 인정해줘야 될 것 같아. 자, 여기까지 뷰오케이 프리미엄 김서림 방지 제품을 직접 리뷰해봤어. 근데 진짜 진짜 실제로 써보니까 이전에 다른 테스트 제품보다는 확실히 김이 덜 서리는 것 같아. 인정. 이 제품이 또 기형아를 유발할 수 있는 유해물질인 PFOA, PFOS가 없는 친환경 안경닦이래. 이 말 들으니까 안경닦이도 조심해서 골라야겠지? 자체 R&D 센터를 가진 업체고 해외 수출량도 어마무시하고 국내 유일 엄선된 안경원, 교보문고, 마트에까지 판다고 하더라고. 특히 스포츠계 이케아라고 불리는 데카트론에 입점까지 했다는 걸 보면 성능, 안정성 모두 믿을만한 것 같아. 혹시 온라인으로 구매하고 싶은 친구들이 있으면 링크 공유할게. 겨울에 우리 안경 쓰는 친구들은 하나 구매해서 쓰면 삶의 질이 확실히 나아질 것 같아. 자, 그럼 여기까지. 나는 본업으로 돌아가 볼게. 얘들아, 안녕. 뷰오케이.